네 엄마의 살을 씹어 먹겠다. 오늘 점심은 네 아들로 정했다. 안녕하세요, 걷다갑니다. 저는 지금 세계 7대 불가사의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고립된 섬 이스터 섬에 와 있습니다. 여기 그 모아이 석상들이 있는 다양한 대표 관광지들이 있는데 유명한 곳에 가려면 가이드를 꼭 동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쪽 숙소 사장님이랑 여기 숙소에 있는 다른 분들이랑 해가지고 이쪽에 차를 타고 하루 종일 하는 투어를 해볼까 합니다. 아무튼 여기 미스테리가 가득하고 엄청 잔혹하고 또 비극적인 역사도 있거든요, 이쪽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모아이 석상들을 보면서 실제 그 장소들을 돌아다니면서 제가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가이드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도착한 곳은 모아이 채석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스터 섬은 약 50만 년 전에 화산 활동으로 생겼을 걸로 추정되는 섬입니다. 1722년에 로헤벤이라는 사람이 이끄는 네덜란드 탐험대가 이 섬을 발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가 하필 부활절 기간이라 가지고 이름을 이스터 섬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현지 사람들은 이 섬을 라파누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 라파누이는 큰 섬이라는 그런 뜻이고, 그리고 여기는 서울의 4분의 1, 제주도의 10분의 1 크기라고 합니다. 와, 지금 바람이 장난 아니게 붑니다. 지금 이쪽에 수많은 모아이들이 채석을 하다 만 것들도 있고 좀 거의 완공돼가는 것도 있고, 이야, <laughs> 뭔가 약간 좀 압도되는데? 이 모아이들. 이스터 섬에 왔던 초기 사람들이 이쪽에 있는 이 모아이들을 만들어서 이 섬의 평화와 번영을 기원했다고 합니다. 이게 초기에는 보통 한 4m 정도 크기였는데, 근데 나중에 점점 이 부족들 간에 이런 분쟁이 심화돼가지고 점점 이 그 자기들 세력의 힘을 과시하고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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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지어가지고 나중에는 최대 20m짜리까지 지었다고 하네요. 이게 다가 아니고 밑에 쭉 내려갑니다. 이거 한 20m 돼 보이는데? 그리고 무게도 20톤에서 최대 90톤까지 한다고 합니다. 여기 채석장에서 만들어서 저쪽에 이렇게 해안가들로 이렇게 옮기는데, 그러면 이 20톤에서 90톤짜리를 어떻게 옮겼느냐? 수많은 가설들이 있지만 두 개로 압축되거든요. 하나는 여기 야자수가 옛날에 엄청 많았는데 그 야자수들을 밑에 이렇게 돌돌돌돌돌 깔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거를 옮겼을 거다라는 가설이 있는데, 이게 돌이 엄청 무겁다 보면은 야자수가 그 하중을 견디지 못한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그 가설도 그렇게 정확한 거는 아니고, 두 번째 가설은 그 2012년도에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진들이 여기 와가지고 18명의 참가자들과 5톤짜리 모형 모아이를 만들고 그거를 이렇게 밧줄을 감아서 머리 쪽에 하나, 이 하단부에 두 개 해가지고 이 세 팀이서 뚱디뚱디뚱 이렇게 해가지고 1시간 동안 100m를 옮기는데 성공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숙련된 사람들이라면 하루에 1km 정도는 옮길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정하고 있고, 그런데 이 90톤짜리 이 무게가 되는 거를 과연 이 사람들의 밧줄만으로 옮길 수가 있을까라는 반박들이 제기돼가지고 이것도 정확한 학설은 아니고, 그래서 여전히 아직까지 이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와, 근데 여기 모아이가 너무 많고 너무 웅장하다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아, 비가 근데 너무 너무 많이 와. 거대한 모아이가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여기 뭔가 관짝에 잠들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이 섬에 처음 도착한 거는 폴리네시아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호주와 뉴질랜드 그 오른쪽에 한 1000여 개의 섬들이 있는데 그쪽에 살던 사람들이고, 유전학을 통해서 이렇게 막 분석을 하다 보니까 1200년대쯤에 이쪽에 왔을 걸로 강력하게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가까운 섬이 그 거의 한 2000km, 3000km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도대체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이것도 미스테리인데, 그 당시에 섬들을 막 이렇게 막 오고 다니던 폴리네시아 사람들이 항해 기술이 엄청 발전했다고 하고, 그 중에서도 몇몇 사람들이 운 좋게 이쪽 섬에 넘어와서 정착했다는 게 유력한 설입니다. 처음 이 섬에 왔을 때 여기 야자수가 한 1억 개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숲도 엄청 울창하고 화산 섬이다 보니까 이 토질도 엄청 풍부하다 해야 되나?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여기 왔을 때 여기가 지상 낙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섬에는 약 한 800개에서 1000개 정도의 모아이가 있다고 합니다. 이야, 진짜 모아이 view 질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모아이들이. 근데 이제 여기 이스터 섬에 대한 잔혹한 역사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볼 건데, 그 얘기는 여기 말고 다음 장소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온 곳은 통가리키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에 가장 많은 모아이들이 일렬로 이렇게 쫙 나열돼 있다고 하는데 <laughs> 그렇네요. 이야, 보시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처음에 사람들이 정착하고 이게 워낙 울창하고 야자수도 많고 환경이 좋으니까 인구가 급속도로 계속 증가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학설마다 다른데 6,000명에서 최대 15,000명까지 인구가 여기 이 섬에 살았을 걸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있는 요 모아이를 만드는 그 작업들을 계속 계속 해왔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 조그만 섬에 인구가 계속 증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벌목을 계속하고 이제 나무로도 뗏목을 만들고 이렇게 쓰면서 점점 점점 나무가 고갈돼 갔다고 하네요. 숲도 점점 황폐화되고 숲에서 얻을 수 있었던 천연 자원도 사라지고 나무들을 가지고 배를 만들어서 이게 물고기로 잡고 이랬는데 이제 그런 활동도 할 수 없게 되고 그래서 이 섬이 갈수록 사막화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인구는 줄어들고 사람들은 궁핍과 기근에 엄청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카니발리즘, 그 식인풍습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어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은 이쪽 사람들의 이런 언어에서 식인에 관한 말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네 엄마의 살을 씹어 먹겠다. 그리고 아침에 먹은 네 엄마의 살이 이에 끼어 있다. 오늘 점심은 네 아들로 정했다. 우리가 보통 뭐 이런 말들을 잘 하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 문화로서 관용적으로 남아있다 합니다. 그리고 섬의 이런 쓰레기 더미에서 사람의 뼈가 발견되는 일이 엄청 흔했다고 하네요. 그만큼 이 섬의 식인 풍습이 보편적으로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1972년에 그 네덜란드 탐사대가 왔을 때는 섬은 지금 여기와 다르게 엄청 황폐해 있었고, 그런데 모아이들이 이렇게 해변에 떡하니 이렇게 다다다다닥 놓여있고 사람들이 한 2, 3천명 살고 있었는데 엄청난 기근과 기아에 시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천혜의 요새였던 이 이스터 섬이 사람들이 오고 나서 1000년도 안 돼서 그렇게 황폐화되고 기근에 시달리고 궁핍을 겪고 식인 문화까지 이렇게 발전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를 알고 보면은 이런 모아이들이 여전히 이쁘긴 하지만 이 석상들에 뭔가 슬픔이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날씨만 좀 더 좋았으면 최고였을 텐데. 아무튼 너무 멋있습니다. 어제 투어로 몇 군데 더 갔거든요. 그런데 별로 좀 인상적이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시 나왔습니다. 오토바이를 하나 그거 예약했거든요. 지금 가게에 가서 그거를 받아가지고 자유롭게 이스터 섬의 해안을 쫙 달리면서 힐링도 하고, 그리고 해변에 있는 모아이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그쪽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Hola, ¿qué tal?
La moto.
Ah, hola, hola.
¿Cómo estás?
Ah, muy bien. ¿Qué tal?
Qué bueno, bien, bien. Bien, gracias.
Sí.
De nada.
이제 서류 작업을 마치고 오토바이 받아보자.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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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r acá, por acá mismo. <laughs> También.
Sí.
¿Está full?
Está full?
Sí.
Sabe andar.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아, 오토바이 <laughs> 완전 멋있게 생겼지 않나요? 비주얼이, 야, 상남자 스타일이네. 아, 봅시다. Hola, ¿qué tal?
Empanadas, sopaipillas, anticuchos con carne.
Empanada. Carne. Sí. 오. 야, hola.
$1, you pick. $1, one pick.
<laughs> Sí, sí.
Yeah, $1, one pick.
Muy barato.
$5.
$5.
$5, one picture, $5.
Gracias. $10.
You like the chicken?
Wow.
Chicken and stick.
¿Cuál es la mejor?
3,000, los dos.
아,
¿Qué es lo que te gusta, el pollo o la carne?
res.
Res.
여기 물가치고는 그래 비싼 편은 아닌 것 같고. ¿Qué es esto?
Res carne. Chicken and meat.
Esto uno, por favor.
Uno, 3,000. You can pay in there.
아, sí, gracias. 칠레산 소고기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Amigo, ya.
¿Cómo se dice bye bye, Rapa Nui?
Iorana.
아, 'Iorana. 오케이, 'Iorana.
Iorana, Kaohonivanima.
하나. 소세지에 바베큐 소스가 있고, 제일 먹고 싶었던 게 이겁니다. 소고기. 와, 완전 부드러운데? 와, 맛있다. 이 맛이지, 이 맛. 저 앞에 좀 해안가가 있거든요. 거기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우뚝하니 서서 마을을 지키고 있는 여기 모아이가 있습니다. 아, 진짜 제주도 느낌 난다. 이야, 물 색깔 봐라. 분위기 끝내주지 않습니까? 이런 미친 배경에서 소고기 한 점. 진짜 여기 지상 낙원이다. 아. 저번에 벨리즈의 키코코 섬에 갔을 때는 너무 습했거든요. 아, 너무 덥고 여기는 날씨도 적당히 선선하고 습하지도 않고 최고다. 이런 분위기 속에 이렇게 있으니까 <laughs> 뭔가 화보 찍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To ease some of the pain. Best friends and lovers most of the time.
아, 이제 오토바이 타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But I would go mad when she would turn mean. I was fire and she was gasoline. Yeah, I was fire and she was gasoline.
지금 여기 해안가에 내렸는데 사람들이 무슨 캠프파이어를 하는 흔적이 보이고, 그리고 와, 이 바다가 <laughs> 완전 화가 난 것 같이 막 파도를 치는데, 아, 이게 진정한 자유여행이지. 아, 진짜. 야, 이거지 이거. <laughs> 너무 행복하다 진짜. 야, 바다. 이러니 내가 여행을 온 치지. 그 와중에 모아이 누워있어. <laughs> 야, 모아이 안녕. 야, 파도 쓰레기네.
Well, she left me as many times as I right.
그리고 저기 조그만한 동굴 같은 게 있거든요.
Should we stay together or apart?
오, 동굴 맞네.
But it's hard to be alone and the future to see.
동굴의 냄새가 납니다. 저기 물고기들도 막 이렇게 헤엄치고 있는데,
I was fire and she was gasoline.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But when we got locked up in the Chester County Jail, we both knew it was too far out of hand. Staring at 5 years in the penitentiary, I was fire and she was gasoline. Good God, too much fire.
이번에는 저기 아나케나라고 하는 해변 겸 그 모아이가 있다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밥도 먹고 식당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놀러 왔습니다. 여긴 약간 좀 휴양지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요. 네. 비싸 보이는 레스토랑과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 저기 조그만하게 모아이들이 좀 있네요. 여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스터 섬이 나중에 몰락해서 1722년에 네덜란드 탐험대가 왔을 때는 이미 여기 섬은 다 황폐해져 있고 사람들은 기아와 기근에 허덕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남아있던 원주민의 수는 2000에서 3000명 정도였는데 비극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스터 섬과 여기 모아이들에 대한 소문이 나가지고 나중에 유럽 사람들이 엄청 대거 여기 몰려왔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천연두하고 매독을 막 여기서 막 퍼뜨렸다고 합니다. 뭐 일부러 퍼뜨린 건 아니겠지만 이 사람들이 거기 면역이 없어가지고 엄청 죽어나갔고, 그리고 1800년대에는 페루 노예 무역상들이 여기로 넘어와가지고 요 안 그래도 없는 원주민들을 2,000명씩이나 데리고 가서 노역에 활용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거기서 일만 하다가 죽어갔다고 하고 그 중에는 왕하고 성직자들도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1800년대 후반에는 남아있는 원주민의 수가 100명 단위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수많은 비극을 겪은 이 원주민 분들이고, 그 다음에 1888년도에 칠레가 여기를 이스터섬을 병합을 하거든요. 원주민들이 칠레 국민이 되고 인구도 계속 계속 늘어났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관광업이 발달해가지고 대부분의 원주민 분들이 이 관광업에 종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면 대부분 저기 숙소에 일하시거나 뭐 가이드 하시거나 물건 파시거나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이스터 섬을 여행하면서 동시에 그 여기에 역사와 뭐 이 섬에 대한 다양한 썰들을 풀어봤는데, 제가 조사를 한다고 하긴 했는데 너무 이 설명을 좀 잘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조금 제 스스로 아쉽고, 그래도 적어도 여기 있는 모아이들하고 여기 풍경은 좀 제대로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첫날 왔던 모아이 쪽이 가장 이 일출을 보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왔습니다. 보시죠. 와, 이 햇빛과 모아이가 같이 뭔가 이 뭐라 해야 되지? 콜라보를 이루니까 <laughs> 장난 아닙니다. 후광이 미친 후광이고, 엄청나게 아름다우신데? 호. Limón con sal, cerveza.
Sal. Michelada y cebada.
Esto es método en Chile?
Sí.
Oh,
Johnny, michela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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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món, sal, cerveza.
Cerveza.
Michelada.
Michelada.
Tres, mixto.
Mixto.
Mixto, yes.
Oh, salud.
Ahora.
Salud, ahora sí.
Salud, salud, salud.
Salud.
Mira aquí.
Me gusta.
Rico.
오, 멋있다.
Sí, buena tapa.
<laughs> 이야. <laughs> Sí. 여기가 오롱고 화산입니다. 이야. 지리는데? 이야. 스케일 보소. 와.
이야, 약 50만 년 전에 이게 빵빵빵빵 터져가지고 이렇게 섬이 됐다고 하는데, 야, 경이롭다. 여기서는 스케일이 남다르네. Hola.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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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으아!